아이고, 라이브가 갑자기 끊어졌네요. 라이브가 지금 그대로 이어지나? 다시 연결된 거니까 그대로 이어지나? 그건 나중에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 자, 일단 마지막 경쟁전 갑시다. 네. 아, 막판에 갑자기 그런 식으로 이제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oughs> 그런 식으로. <coughs> 에? 그런 식으로 말이야. 어? 네, 중간에 끊어졌네요. 네, 이어서 일단 마무리 지어야겠죠, 그래도. 네. 마지막 판으로 마무리 지읍시다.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아, 막판에 끊어지냐. 네. 샵 2로 이름 붙일게요. 나중에 따로 보세요. 자, 마지막 판은 아이엠발데입니다. 아이엠발데에서 드디어 배치고사가 끝이 나는데요. 그냥 치유사면 모이라로 네, 모이라가 최고야. 항상 새로워. 왜? 내가 택해야 돼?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힐하고 싶은 사람 있어? 뭐 전체적으로 해봤자 거기서 거기겠죠. 뭐. 어차피 저쪽에서 뭘 전략을 듣는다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 힐하고 싶은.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네. 근데 하필이면은 지금 네, 갑자기 인터넷이 정신이 나가가지고 네. 스트림 하다가 끊어졌는데 예, 샵 2로 이름 붙였으니까 네. 나중에 비디오 올라오는 거는 괜찮을 거예요. 네, 샵 2로 이름 붙였으니까 그거는 그러려니 하시면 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
내가 도와줘.
야, 바스 있다, 바스 있다. 누가 바스 좀 잘라봐.
이게 널 회복시킬.
야, 우리가 바스를 칠만한 게, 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님. 막판에 들어오셨네요. 막판에. 지금 제가 거의 배치고사 끝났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네. 비디오라면 이제 그 올라갈 테니까 나중에 따로 찾아보시면 돼요. 비디오라면 나중에 따로 따로 찾아서 보세요. 제 그 비디오 업로드 목록에 있습니다. 그니까 그 지금 마지막 배치고사거든요.
보아하니 새로운 방명록이 필요하겠군.
이거 끝나면 끝나요. 네. 근데 열심히 해봐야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Come on. 좋아.
이게 내
와, 저게 나만 찌르네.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지.
제가 곁에 있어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네, 근데 뚫었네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뚫었네? 얘들아, 뚫었다 이거. 이거 뚫은 거야. 이건 솔직히 뚫은 거야. 예, 아프지마. 아프지마요, 탱커님.
내가 도와줘.
우리의 탱커 아프지마.
어떤 느낌인지
이 그지 같은 놈들.
널 회복시켜. 게일 더머홀. 이게 널 치유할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망가뜨리겠어. 널 회복시키고 있어. 내 의지에 굴복.
잘했어.
내가 타오른다. 그리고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
제, 방금 뭐.
아니,
자, 저쪽에 정크랫 꺼냈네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니야, 화물을 지켜, 화물을 지켜. 여기가 제일 화물이 밀려지기 그러니까 화물을 지키기 어려운 데니까 화물을 지켜야 돼. 이제 바스가 지금 프리 딜 까가지고 지금 로드호그랑 겐지 날렸으니까 무시해. 이럴 때 무시하는 게 최고예요. 이럴 때 무시하는 게 최고야. 이것들은 화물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보니까.
널 회복시키겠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
느낌인지.
어차피 힐 넣어줄 사람 없으니까 딜구슬 던지고. 돼지야, 돼지야, 힐해줄게. 들어가. 오.
내 의지에 굴복하라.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 내 의지가 이루어지리라. 화물이 차질 없이 운송되고 있어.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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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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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했네, 했네. 얘 뭐해? 백도 준비해? 들켰네. 들켰네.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융화를 충전하는 중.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위치로 이동해.
마지막 배치 우선 이기고 싶어. 마지막 배치 우선 이기고 싶어. 이거 반타작 할 순 없어. 난 6대4로 끝낼 거야.
갇혔어. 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신속하게 이동하고 있어.
적이 절 공격해요.
야, 삐삐삐삐. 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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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차. 히틀.
우리 다시 싸워요. 영웅이여,
돼지 같으니 내 궁극기 게이지에 제물이 되어라. 아, 뭐 괜찮아요. 1분 30초 또 남을 때까지 최대한 밀어붙였으니까. 네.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아.
마지막 한타 여기서 끝내야죠. 마지막 한타로.
모여서 가. 모여서 얘들아.
가세요.
모여서 가.
제가
뭐해 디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탱이 모여야지, 탱이.
나 공격받고 있어. 널 회복시키고 있어. 내 의지를 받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 의지에 굴복하라.
이걸 정직하게 맞아줄 놈도 없어, 아무리 탱커라고 해도. 그러니까 약간씩 밀리지. 여기서 딜구슬 던지고. 아직 게이지가 조금 있으니까.
또 다쳤어?
야야, 맥크리 내가 힐해줄게. 가. 야, 지연 생긴다 나 지금.
아직 안
와,
내가 피해를 복구해.
뭐해. 그렇지, 석양. 석양맨이 해냈어요. 와, 안녕. 못 잡았네, 못 잡았네, 못 잡았네, 못 잡았네, 돼지야.
화물이 우리가 바라던 대로 순조롭게
영웅은
순조롭진 않아. 지금 약간 어려워. 약간 어려워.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 그렇지. 아, 안돼, 안돼. 이건 2점으로 끝내. 2점으로 끝낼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돼?
이게 널
미쳤어? 미쳤어? 그럼 나 레킹볼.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지금은 힐이 문제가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지금은 힐이 문제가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아.
점수
글쎄요. 이번 시즌 7승 2패. 실버 나오죠? 네, 실버 나올 거예요. 네. 7승 2패면은 실버는 웬만하면 보장되는 편이잖아요. 뭐 정확히 티어 시스템을 알진 않지만. 메이바스? 지금 메이바스 해보시게. 그러면 내가 오리사를 할게. 힐러가 없네. 내가 힐러 해야 돼? 내가 또 힐러 해야 돼? 알았어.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탱 해달라는데.
적의 공격까지
아, 스카가 탱을 하고 제가 일단 루시우를 해볼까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고.
우후.
오케이. 근데 지금 제가 루시우로 고른 게 맞는 선택이었을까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4, 3, 2, 1.
뭐야, 젠야타가 왔다는 게 뭐야? 지금 왔다는 거 아니겠지? 설마. 꼭 안 되면 뺄게 그 얘기를 한다니까요. 또 꼭 그래. 꼭 안 되면 뺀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좀 웬만하면 바로 빼. 그러니까 처음에 바꿔요. 처음에. 그러니까 처음에 말리면은 애들 궁극기 게이지도 갖다 바치는 꼴이고 애들 기세 좋게 만드는 꼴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난 슈쟁에 있다.
야 이 자식들아, 야 이 자식들아, 야 이 자식들아, 야야 바스 뭐해, 바스 뭐해. 엄매. 야 여기다 뭐, 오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씨, 무리했나? 제가 너무 무리해서 들어갔어. 아 이게 루시우가 진짜 체력. 오케이, 잘했어 메이, 잘했어 메이. 잘 못했어 메이, 잘 못했어 메이, 잘 못했어 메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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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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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다행이다. 젠야타가 버텨줬어. 힐러인 젠야타가 버텨줘가지고 그나마. 그렇지, 라인 자르고. 메이가 잘하네. 메이가 잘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멍청한 바스티온. 이건 진심 멍청한 바스티온. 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야, 라인하르트 잘했어, 라인하르트 잘했어. 라인 잘했어요. 위험한 시기에서 잘 구해냈어. 위험한 시기에서 잘 구했어, 잘 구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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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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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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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복귀, 빨리 복귀, 빨리 복귀, 빨리 복귀, 빨리 복귀, 빨리 복귀. 그렇지, 잘했어. 이제 니들 할 일해. 밥값 해, 밥값 해.
망할 정크랫. 아우, 야. 아, 진짜 바스티온 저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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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리 팀 바스. 어머, 우리 팀 바스 대박. 어머, 우리 바스 대박. 잘했어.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잘 까면 이긴다, 이거. 6대4로 끝난다. 잘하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gasps> 이겼다. 6대4.
최고의 플레이.
6대4, 6대4. 아. 야. 이제 배치 끝난 거 아니에요? 잠깐만. 아, 1777. 자, 그럼 몇 점이야? 제가 지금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 경쟁전이 실버네요. 네, 실버. 네, 실버로 끝났다. 야, 그래도 골드는 벌고 싶었는데 문제는 이제 그 문제는 4 남은 그러니까 와, 문제 나머지 진 게임들이었어요. 진 게임이 너무 이제 압도적으로 져가지고 네, 점수를 더 못 벌었네요. 원래는 이가 6대4면 대강 올르 골드 나올 수 있을까 그러게 싶었는데 지난 시즌에서는 골드였는데 이번에 실버로 떨어졌네요. 네, 브실골의 발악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네, 브실골의 발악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좀 일찍 끝나긴 했는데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오버워치 라이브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라이브, 다음 비디오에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네, 이 경쟁전 비디오 전체는 네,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될 테니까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을 이겨서 정말 다행이에요. 안 그랬으면 저 1700점도 못 얻었을 거야. 네, 실버네요. 네. <laughs> 네, 그럼 전 지금까지 가르바트였습니다. 물론 점수를 더 올릴 노력을 아마도 안 할 거예요. 네, 다른 게임에 했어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아. 다음 라이브는 여기서 확인하세요. 다음 라이브는 여기서 확인하시고, 네, 다음 라이브는 1월 4일 10시부터 12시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